4층 보여드릴게요. 4층은 들어와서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이쪽도 있고 반대편에도 있어요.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중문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이 있고요. 화장실 1층에 욕조가 있고 화장실이 있어요. 아파트 구조하고 똑같아요. 근데 층고가 좀 높아요. 테라스는. 그래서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열어볼게요. 그래서 여기 붙박이장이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수납이 많이 되어 있고요. 앞 1층 창문이고요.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도 똑같아요. 붙박이장은 없고요. 에어컨은 풀입니다. 계단 수납장 있고요. 계단 수납 있고, 세 번째 방 보실게요. 세 번째 방은 여기는 창문이 커서 서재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 드레스룸 활용하시는 분도 많고요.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입니다. 여기는 전면동이라서 view가 아주 좋아요. 앞에 소나무 예쁘게 보이시죠? 주방은 냉장고 자리가, 김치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 아일랜드 식탁, 인덕션, 전기 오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있고, 세탁실은 여기 뒤쪽에 있어요. 세탁실은 여기에 있고 수납하실 수 있고요. 안방 보실게요. 안방은 이렇게 안방이 있고요. 안방 베란다가 조그맣게 있어요. 실외기실 있고요. 안방 드레스룸 보실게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고요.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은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돼요. 화장실 사이즈도 꽤 넓고요. 이게 화장대의 특징은 다 서랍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다 서랍으로 되어 있고, 작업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계단을 통해서 다락방과 테라스를 보여드릴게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다락방이 보이고요. 여기 다락방에는 에어컨을 여름에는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이제 테라스를 나가면 테라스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한쪽에는 텃밭을 할 수 있고요. 텃밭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안쪽까지 끝까지 여기까지 텃밭 이용하면 되고요. 김장도 해서 배추도 심어서 김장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닝이 설치되어 있는데 제가 어닝을 펼쳐드릴게요. 어닝은 LED 등도 나와요. 저 앞에는 오산 마등산이 보이고요. 전면동이라서 이웃공원도 있어서 테라스 동은 아주 좋은 동입니다. 대로변 라인 보실까요? 팔동 주민센터가 보이고요. 이 육교를 통해서는 호수공원을 산책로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대로변에는 M버스, G버스 다 출발지고요. 여기 육교 밑으로 내려가서 계단을 내려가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나와요. 입지는 테라스 동에서 제일 좋은 동호수 입지입니다. 어닝을 또 줄여볼게요. 네, 이렇게 반절만 줄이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쭉 펼칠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늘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큰 매력이고요. 요즘에 구해줘 홈즈나 이런 데서 다양한 주택을 선호하시잖아요. 그래서 도심지에 있는 테라스 아파트 선호도가 점점 갈수록 늘고 있어요. 여기 주인분은 테라스에 데크를 또 따로 하셨네요.
우남 테라스의 또 다른 장점은요, 지하에 이렇게 창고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만의 창고가 있어서 창고 비밀번호도 있고요. 그래서 창고 안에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